맛을 지켜온 오래된 국수 공장들이 있습니다. 특히 무려 50년 넘게 한자리에서 국수를 뽑아온 어르신을 오늘 소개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국수만큼 긴 50년 세월, 굴곡진 인생에도 쭉 뻗은 국수처럼 한 길을 걸어온 강성력 어르신입니다. 햇볕이 쨍쨍한 여름은 국수 공장이 가장 바쁘게 돌아가는 계절입니다. 반죽된 면을 바짝 말리기에 좋기 때문인데요. 한창 열심히 일하고 있을 주인공을 만나러 서귀포의 한 국수 공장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아버님, 제가 어저께 잠을 설쳤어요.
응. 왜?
아, 제가 면을 진짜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
그래서 오늘 얼마나 기대되는지 모르는데 지금 면이 엄청 많아요. 이거 몇 그릇이에요, 다?
아마 한 만 그릇 될 건가?
만 그릇? 제가 제주도에 오래 있었지만 이 국수 공장은 처음 보거든요.
응. 73년도 1월 1일부터 시작해. 1월 1일. 50년 넘었지.
아니, 한 60살밖에 안 보이시는데 10살부터 만드신 거예요?
에이, 사람아. 내가 40년생, 40년생.
정정하시네요.
당시에는 부족한 쌀 대신 밀가루 소비를 늘리자는 혼분식 장려운동이 한창이었다고 해요. 33살이던 청년은 팔순을 훌쩍 넘겼지만 그가 세운 국수 공장은 여전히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요. 가게는 모두 현대화가 되었어도 국수가 만들어지는 과정은 50년 한결같습니다. 밀가루를 반죽해 면을 뽑고 긴 막대에 걸어 하루 건조한 다음 다음 날 재단하는데요. 3일에 걸쳐 천천히 만들어지는 만큼 더 탱탱하고 깊은 맛을 낸답니다.
아, 이게 이제 면이 이렇게 나온 거구나.
예.
아, 근데 이게 아시는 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지금 보니까 굵기가 중면입니다, 중면. 제주도는 유난히 중면이 조금 많잖아요.
네.
왜 그렇죠? 보통 육지는 소면을 많이 먹거든요.
아마 돼지고기 국수 때문에 아닌가? 그 우리가 중면을 한 90% 뽑아.
작업 한 번에 쓰이는 밀가루는 5톤 정도로 이것으로 보통 국수 3만 인분 넘게 만드는데요. 인기가 좋아서 창고에 쌓아둘 것 없이 바로바로 식당과 마트에 나갑니다.
한 번에 5톤이요.
아! 아휴, 제가 힘세잖아요, 아버님. 이게 이제 어디로 가는 거예요?
배달 가야지. 가크라? 과치 가크라?
제가?
응.
예, 예.
그럼 타.
배달까지 직접 하실 줄은 몰랐는데요. 가까운 곳은 이렇게 종종 직접 국수를 배달하신다고 해요.
이런 길이면 배달 가고 싶네요.
너무 예쁘죠?
굳이 아버지가 직접 배달을 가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건강을 위해서 옛날부터 거래한 사람